안녕하세요, REALIT입니다. 오늘은 2주간 사용해본 아이폰12 프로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진행하기에 앞서 저의 스마트폰 사용 패턴에 대해 미리 알려드리자면 우선 헤비 유저는 아닙니다. 라이트 유저라고 하기에도 조금 애매하지만 전화나 카톡, 인터넷, 유튜브, 그 외 계좌 이체라든지 메모나 캘린더, 지하철, 버스 등등 그냥 실생활에서 접하는 유틸리티성 앱 위주로 사용하고 있고, 게임을 오래 한다거나 카메라를 매일같이 사용한다거나 그런 사용 패턴은 아니라서 게임이나 카메라 리뷰는 제외했어요. 그리고 제 손 크기가 그냥 평균적인 남성 손 사이즈 혹은 조금 더 작은 편인데 제 한 뼘 길이는 대략 21cm 정도니까 이런 특징들을 미리 인지한 채로 리뷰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크기에 대해 얘기해 볼게요. 아이폰 12 프로를 사용하기 전에는 바로 직전 모델인 아이폰 11 프로를 사용했었는데요. 결론부터 말하자면 아이폰 11 프로까지는 크기에 부담이 많이 없었지만 아이폰 12 프로는 사용하기에 조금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이번에는 프로 모델이 6.1인치로 더 커져서 겉으로 보기에는 미세한 차이지만 실제로는 너무 다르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컴퓨터 앞에서 작업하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손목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아이폰 12 프로를 사용할 때 처음 한 이틀 정도는 손목에 부담이 느껴질 정도로 조금의 압박이 있었습니다. 11 프로와 비교해보면 무게는 큰 차이가 없지만 아이폰을 딱 잡았을 때 잡히는 면적이 넓어져서 그런지 약간 더 무거워진 기분도 들고요. 한 손 사용은 따로 말 안 해도 당연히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청바지나 다른 바지 주머니에 넣어보면 썩 편하지는 않아서 요즘처럼 자켓이나 외투를 입는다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봄이나 여름철 가볍게 입고 나갈 때는 클러치나 다른 가방이 없다면 조금 불편할 것 같아요. 크기로 고민하는 분들은 12 프로보다는 11 프로나 12 미니로 가시는 게 좋고, 크기는 문제 없는데 무게가 조금 걱정된다면 12 일반 모델을 권장하고 싶습니다. 디자인은 뭐 특별히 설명할 게 없어요. 예쁩니다. 아이폰은 거의 예뻐서 사는 게 대부분이라 이거는 사실이고요. 11 프로 대비 크게 바뀐 부분은 없고 테두리만 직각 형태의 깻잎통 디자인이 적용됐죠. 이게 테두리에 스테인리스가 사용됐는데 문제는 이게 벗겨지는 현상을 겪은 분들이 있다고 해요. 저는 초기에는 측면 테두리 필름을 사용하기도 했고 케이스를 사용 중이라서 직접 경험하지는 못했는데 이런 이슈가 들리는 것 자체는 조금 아쉽긴 합니다. 또 스테인리스 소재 특성상 지문이나 땀이 많이 남는데 이거는 가끔 지저분해 보이기도 해요. 테두리를 집중해서 볼 일이 거의 없지만 생폰으로 사용했을 때 가끔 뭐가 묻었나 싶을 정도로 눈에 띄었던 적도 있어서 계속 닦아줘야 하더라고요. 이 부분 알아두시고요. 색상은 이번에 퍼시픽 블루가 나왔죠. 저는 예전부터 쭉 스페이스 그레이 계열을 사용하고 있어서 이번에도 그래파이트를 골랐는데 사실 그래파이트는 이름만 바뀌었지 스페이스 그레이랑 그냥 똑같습니다. 그래파이트도 괜찮지만 퍼시픽 블루도 실물이 엄청 잘 나와서 작년에 그 국방색 컬러보다는 확실히 좋네요.
앞부분에서 화면 크기가 커지면서 사용하는 게 조금 불편하다고 했었는데요. 다만 화면이 커진 만큼 영상 시청에는 더 편했습니다. 이게 참 화면은 크면서 그립감이나 무게는 또 괜찮았으면 좋겠는데 둘 중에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골라야 하니까 아쉬워도 당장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디스플레이의 노치 사이즈는 그대로라서 이것도 조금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고요. 아이폰 13에는 진짜로 노치가 빠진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것도 나오기 전까지는 사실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화면 밝기는 야외에서 사용해도 충분했고 이번에 세라믹 쉴드가 적용되면서 내구성이 훨씬 좋아졌다고 하죠. 저는 개봉하자마자 강화유리를 부착해서 사용하고 있긴 한데 해외 여러 테스트 영상을 봐도 확실히 이전 버전보다 화면 내구성이 좋아진 게 보여서 이 점은 괜찮았습니다. 간혹 화면이 좀 누렇다는 분들도 있는데 이 부분은 개인차가 좀 극명한 부분이고요. 만약 True Tone 설정 켜두셨다면 끄고 사용하는 것을 권장해요. 배터리가 크게 부족하다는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처음 한 4일에서 5일 정도는 아이폰이 사용 패턴을 파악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그런지 좀 빨리 닳는 기분이었는데 그 이후에는 오히려 괜찮더라고요. 참고로 저는 LTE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고요. 헤비 유저가 아니고 업무를 볼 때는 거의 무선 충전 거치대에 올려둬서 그런지 몰라도 저의 사용 패턴에서는 항상 넉넉한 상태였습니다. 사무직이나 집에 있는 경우처럼 평소 충전할 환경이 된다면 배터리 걱정은 하지 않아도 돼요. 다만 무선 충전할 때는 불편한 점도 있었는데요. 이번에 맥세이프가 나왔지만 불편할 것 같아서 구매하지는 않았는데 기존에 사용하던 무선 충전기를 그대로 사용해보니 스탠드 형태의 무선 충전기는 올려놔도 알아서 인식이 됐지만 패드 형태의 무선 충전기는 이게 후면에 충전 코일 위치를 잘 찾아서 올려놔야 하더라고요. 아이폰 11 프로는 그냥 대충 올려두면 됐었는데 이번에는 위치를 좀 잘 맞춰줘야 해서 약간의 번거로움이 생겼습니다. 또 무선 충전했을 때 11 프로보다 발열이 조금 더 생기는 것 같았어요. 제가 기계를 이용해서 발열 측정을 한 것은 아니지만 11 프로를 사용할 때는 잘 못 느꼈는데 12 프로는 무선 충전기에서 빼면 후면부가 조금 따뜻한 기분이 항상 들었습니다. 성능은 당연히 빠릿빠릿하면서 저한테는 충분했어요. 이게 6기가의 램이라 램이 좀 부족하다는 분들도 있는데 애플이 워낙 소프트웨어 최적화를 잘 해줘서 솔직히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성능은 저는 만족하네요. 그리고 아이폰 12 프로가 공개됐을 때 칩셋이나 카메라 등 여러 어필 포인트가 있었는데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은 바로 128기가의 용량이 생겼다는 부분입니다. 11 프로는 64기가와 256기가로 나뉘어서 저는 64기가를 사용했었는데요. 이번에 12 프로는 128기가부터 시작하거든요. 항상 64기가는 조금 작고 256기가는 너무 크게 느껴졌는데 128기가가 생긴 것은 구매자의 입장에서 좋은 소식입니다. 만약에 64기가까지 살려준 상태에서 128기가를 추가했다면 더 완벽했겠지만 이 정도로도 충분히 괜찮네요.
이렇게 2주간 직접 사용해본 아이폰 12 프로 모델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딱 2주 사용하고 지금은 아이폰 12 미니를 메인폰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6.1인치라는 사이즈가 저한테는 크게 느껴져서 12 미니가 나옴과 동시에 바꿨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크기, 무게 상관없으면 지장이 없겠지만 무게가 조금이라도 부담된다면 일반 아이폰 12 모델을 선택하는 것도 방법이고, 저처럼 아예 작은 크기인 12 미니를 선택해도 괜찮으니까 각자 고민해보고 결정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2 미니 후기는 다음에 따로 올릴 거라서 기다려주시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